지난 이십일 일이었습니다. 두산 박건우 선수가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가 됐고 당시에 처음 나온 얘기는 컨디션 난조였다. 아, 토요일 더블헤더 이 차전과 일요일은 뭐 무안타, 안타를 치지를 못했습니다만 최근 열 경기 타율은 삼 할 일 푼 육 리, 에, 시즌 타율은 삼 할 삼 푼 삼 리, 오피에스가 영 점 팔삼오. 어, 기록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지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했죠. 아, 김태형 감독에게 컨디션 난조로 내려갔느냐라는 질문에 김태형 감독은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텍스트 그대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컨디션보다는 피곤해하고 쉬고 싶어서 이 군에 가서 푹 쉬라고 했다. 여기는 팀이다. 그 선수로 인해서 팀 분위기가 잘못되거나 그럴 상황이 생길 때 감독은 결단을 내려야 한다. 지금으로선 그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뺐다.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적인 질문들이 있었죠. 김태형 감독이나 구단 홍보팀에서는 박건우 선수의 일 군 엔트리 말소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만 계속적인 질문에 김태형 감독이 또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역시 텍스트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감독에게 해야 할 말은 없다. 선수단에게 미안해야 한다. 단체 생활의 룰을 벗어나게 되면 동료들이 피해를 본다. 다들 똑같이 힘들다. 동료에게 피해를 줬으면 동료에게 미안해해야 한다. 주전들이 자기가 경기에 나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말하면 안 된다. 주전이 피곤하다고 하면 경기에 못 나가는 백업 선수들은 그 말이 와 닿겠느냐. 감독인 내가 코치들 앞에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말하면 코치들에게 와 닿겠느냐라고 김태형 감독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 굉장히 수위가 높은 인터뷰였습니다.
네.
제가 여지껏 저도 뭐 프로야구 계속 오래 좀 봐긴 했습니다. 이 정도로 높은 수위의 인터뷰는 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워낙 뭐 강하게 선수단 이끄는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로 강하게 얘기하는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지금 텍스트를 보니까 선수로 인해서 팀 분위기가 잘못됐다. 그리고 단체 생활의 룰을 벗어났다. 동료들이 피해를 받다. 자기가 경기가 나가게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아, 이런 문구를 썼습니다. 굉장히 정말 강한 어떤 단어를 선택을 했고 표현을 김태형 감독이 했는데 굉장히 이례적인 인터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네.
저 역시 뭐 이 김태형 감독답다라는 생각, 어, 이런 인터뷰만 봤을 때는 어, 역시 김태형 감독다운 그런 결정을 했네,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 네.
물론 뭐 전반적으로 선수단 분위기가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의 이런 인터뷰 내용이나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면 그래도 김태형 감독으로서는 뭐 김태형 다운, 어, 김태형 감독 다운 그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아, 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굉장히 강한 메시지가 전달됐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제가 봤을 때 두산이 상당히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감독 입장에서는 이제 힘든 상황일수록 베테랑 선수들이 좀 더 이끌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었을 텐데, 그냥 그 타이밍에 어떻게 보면 박건우 선수가 전한 메시지가 상당히 조금 어, 타이밍이 안 좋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글쎄요, 현재로는 박건우 선수가 지금 퓨처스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laughs> 지금 얘기를 듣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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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예. 어쨌든 감독으로부터 강한 메시지가 전달이 됐기 때문에 뭐 아마 느끼는 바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뭐 사실은 자세한 내부적인 얘기까지는 저희가 좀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얘기 깊이가 좀, 어, 깊게 가, 깊게 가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은, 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박건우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됩니다.
됐죠. 예. 음.
근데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는데 부정적인 이미지의 인터뷰가 나왔고, 어, 또 더 하나 좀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은 등록 일수를 과연 이렇게 되면은 에프에이 등록 일수를 과연 박건우 선수가 채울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어, 박건우 선수가 국가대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올림픽 국가대표 이 서비스 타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에프에이가 올 시즌이 끝나면 가능한데요.
예. 네네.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올해 백사십오 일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올해 칠십 일 정도 남아 있거든요.
음흠. 음흠.
과연, 과연 언제 돌아와야 박건우 선수가 이 백사십오 일을 채울 수 있느냐고 해서 제가 카운트를 좀 해봤습니다.
어, 예.
실제로 해봤더니요.
음흠.
지금 올림픽이 칠월 십구일부터 삼 주 정도 휴식기가 있기 때문에
네네.
음.
오늘 뭐 서스펜디드로 넘어가서 뭐 시월 달까지 경기가 있다고 하면 칠월 십일 정도 안팎까지 박건우 선수가
음흠. 칠월 십일.
음.
일 군에 복귀를 해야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음흠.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칠월 십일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삼 일 정도, 뭐 비가 비로 연기돼서 시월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대략은 칠월 십일 안팎이 되겠습니다.
예. 음흠. 음흠. 네네. 에, 오늘이 유월 이십칠일이 되겠습니까? 칠월 십일이면 한 이 주 정도 지금 시간이 남아있, 아마 이 주 안에 에, 이 얘기는 어느 정도 좀 결론이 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까 봉중근 위원이 얘기를 한 것처럼 두산이 올 시즌 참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두산이기 때문에 갖는 기대감이 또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지난번에도 뭐 롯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내부 문제는 사실은 어디나 다 있죠. 그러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팀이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더 강해진 두산베어스 올 시즌 더 강해진 두산베어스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